혹시 우리가 진짜 외계인일까요? 사십오억 년 전 지구가 끓어오르는 용암 지옥이었는데 불과 육억 년 만에 생명이 등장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세요. 과학자들은 이 속도를 수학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마치 폐차장에서 토네이도가 지나간 후 완벽한 제트기가 조립되어 있는 것과 같거든요. 하지만 만약 생명이 우주에서 비처럼 떨어진 것이라면 어떨까요? 이제 이 놀라운 가능성을 탐험해 보겠습니다. 지구 최초 생명의 등장 속도는 정말 경이롭습니다. 우리 행성이 마침내 고체 표면을 가지게 된 순간부터 복잡한 자기복제 시스템이 나타나기까지 걸린 시간이 너무 짧았어요. 삼십팔억 년 전 화석 기록을 보면 이미 정교한 세포벽과 대사 시스템을 갖춘 미생물들이 번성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급속한 등장을 설명하기 위해 일부 과학자들은 범종설이라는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생명이 우주 공간을 떠돌다가 지구에 착륙했다는 것이죠. 실제로 엔에이에스에이와 유럽 우주청은 성간 구름에서 아미노산과 복잡한 유기 분자들을 발견했어요. 생명의 재료들이 우주 곳곳에 흩어져 있다는 뜻입니다. 더 놀라운 건 운석 연구 결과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호주에 떨어진 머치슨 운석을 분석해보니 지구에는 자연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칠십사 종의 아미노산이 들어있었어요. 이 물질들의 화학적 특성은 분명히 외계에서 형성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마치 우주에서 온 생명체 조립 키트를 발견한 셈이죠. 알렌데 운석에서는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의 기본 구성 요소인 뉴클레오티드 염기가 발견되었습니다. 머레이 운석에는 유전물질의 골격을 이루는 당 화합물이, 카보닐 운석에는 세포막 성분인 지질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이런 운석들 중 일부는 우리 태양계보다도 오래된 것들입니다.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일부 운석에서 화석화된 박테리아 같은 미세구조가 발견된다는 점입니다. 화성에서 온 에이엘에이치 팔사공 운석에서 엔에이에스에이 과학자들이 고대 화성 생명체의 흔적이라고 주장하는 구조물을 발견했을 때 과학계는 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운석 연구는 우주가 거대한 배송 시스템처럼 작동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지구, 화성, 목성과 토성의 위성들이 모두 같은 생물학적 패키지를 받아왔을 가능성이 있어요. 매일 백 톤의 우주 물질이 지구에 떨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일부 지구 생명체들이 우주여행에 완벽하게 적응된 것처럼 보인다는 점입니다. 완보동물이라는 미세한 생물을 보세요. 이들은 절대영도 근처의 극저온에서도 납을 녹일 만한 고온에서도 살아남습니다. 가장 깊은 해구보다 여섯 배 높은 압력을 견디고 인간에게 치명적인 것보다 육천 배 높은 방사선도 버텨냅니다.
유럽 우주청이 완보 동물을 우주 진공 상태에 십이 일간 노출시킨 실험에서 칠십 퍼센트가 정상 조건으로 돌아오자 다시 살아났어요. 이들은 우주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동물입니다. 마치 행성 간 여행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것 같죠. 디노코커스 라디오듀란스라는 박테리아는 더욱 극단적입니다. 인간을 즉사시킬 방사선량의 삼천 배를 견디고 완전한 진공 상태에서 수년간 생존할 수 있어요. 디엔에이가 우주선에 의해 완전히 파괴되어도 과학자들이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복구 메커니즘으로 자신을 재건합니다. 문제는 이런 극한 생존 능력이 지구 환경에는 전혀 필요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완보 동물은 보통 온화한 환경에서 살거든요. 왜 진화가 그들에게 우주에서나 필요한 능력을 부여했을까요? 전통적인 진화론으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최근 유전자 분석 결과 완보동물 유전체의 이십 퍼센트가 수평적 유전자 전이를 통해 획득된 것으로 밝혀졌어요. 그런데 그 출처가 불명확합니다. 이 유전자들은 극한 환경 생존에 특화되어 있는데 지구의 다른 생물들과는 전혀 다른 특성을 보여요. 혜성 연구도 흥미로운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천십사 년 로제타 미션이 혜성 육십칠 피를 분석한 결과 십육 종의 아미노산과 원시 세포막 구조가 발견되었어요. 혜성들은 수십억 년 동안 냉동 보관된 생물학적 타임캡슐인 셈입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관측으로 더욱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일부 성간 구름에는 영하 사백 도에서도 살아있는 세포 내부 수준의 복잡한 분자 구조가 떠다니고 있어요. 우주가 산업적 규모로 생물학적 화학물질을 생산하고 있는 거죠. 천구백칠십육 년 바이킹 착륙선의 화성 실험 결과도 재검토되고 있습니다. 당시 화성 토양에서 생명체의 대사 패턴과 똑같은 반응이 나타났거든요. 사십 년 전에는 화학적 반응으로 치부되었지만 이제 우리는 화성보다 훨씬 극한 환경에서도 지구 생명체가 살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가 사용하는 유전암호도 의문점을 제기합니다. 가능한 유전암호가 수백만 개나 있는데 왜 모든 생물이 똑같은 것을 사용할까요? 더 놀라운 건 이 암호가 우주 방사선 손상을 최소화하도록 최적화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무작위 진화로 이런 최적화가 일어날 확률은 백만 분의 일입니다. 최근 디엔에이 분석에서 피보나치 수열, 소수, 심지어 파이까지 유전 구조에 인코딩되어 있다는 발견이 있었어요. 마치 누군가 생명의 기본 운영체계에 수학적 서명을 남긴 것 같습니다. 목성의 위성 유로파도 주목할 만합니다. 십오 마일 두께의 얼음 아래에는 지구 모든 바다를 합친 것보다 두 배 큰 바다가 숨어 있어요. 허블 망원경이 분석한 유로파의 수증기 기둥은 지구 바다와 거의 완벽하게 일치하는 화학적 특성을 보입니다.
유로파의 거대한 간헐천이 분출할 때마다 물과 용해된 광물, 그리고 잠재적 생물학적 물질이 우주로 방출됩니다. 목성의 강력한 자기장이 이 입자들을 가속시켜 지구 궤도까지 보낼 수 있어요. 사십억 동안 이런 과정을 통해 유로파에서 지구로 수많은 생물학적 패키지가 전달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구 진화사의 가장 극적인 사건들을 보면 흥미로운 패턴이 나타납니다. 육천육백만 년 전 공룡을 멸종시킨 소행성 충돌 이후 생명은 파괴되기보다 더욱 다양하고 복잡한 형태로 폭발적 진화를 보였어요. 이런 패턴이 지구 역사 전반에 걸쳐 반복됩니다. 소행성 충돌이 단순히 생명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생물학적 가능성을 제시한다고 볼 수 있어요. 충돌로 인한 극한 환경이 우주에서 온 미생물들에게는 오히려 완벽한 번식 조건을 제공할 수 있거든요. 이십오억 년 전 대산소화 사건도 의문입니다. 지질학적 순간에 대기 중 산소 농도가 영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폭등했어요. 자연적 광합성으로는 백억 년이 걸렸을 변화가 오억 년 만에 일어난 거죠. 마치 지구를 복잡한 생명체를 위해 준비시키는 의도적 개조 작업 같습니다. 극한 환경 생물들의 존재도 흥미롭습니다. 끓는 온천에서 사는 서모스 아쿠아티쿠스, 강산에서 번성하는 호산성 세균, 남극 얼음 속의 사이크로필들, 이들은 모두 우주와 외계 세계의 혹독한 환경과 유사한 곳에서 살아갑니다. 현대 진화생물학자 스티븐 굴드는 캄브리아기 혁신을 이루려면 관찰된 것보다 수백만 배 빠른 유전적 변화가 필요하다고 계산했어요. 이는 십 년 만에 마차에서 F 경주차로 진화하는 것과 같습니다. 바이러스의 역할도 주목해야 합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풍부한 생명체인 바이러스는 단순한 병원체가 아니라 정교한 유전공학자들이에요. 인간 유전체의 팔 퍼센트가 수백만 년 전 바이러스가 도입한 디엔에이 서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우주 환경에서도 오래 생존할 수 있어요. 간단한 구조 덕분에 방사선과 극한 온도를 견디며 행성 간 여행에서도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은 바이러스가 지구상 어떤 생물과도 일치하지 않는 고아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요. 이천일 년 인도 케랄라주에 내린 붉은 비는 또 다른 수수께끼입니다. 이 개월간 진홍색 물방울이 떨어졌는데 분석 결과 지구 생물학과 전혀 다른 미세한 세포들이 발견되었어요. 이들은 디엔에이나 알엔에이가 없는 완전히 다른 정보장 시스템을 사용했습니다. 붉은 비세포들은 우주 생존에 특화된 특성을 보였어요. 극한 온도, 강렬한 방사선, 완전한 탈수를 견딜 수 있었죠. 화학 분석 결과 지구와 다른 항성 환경에서 형성되었음을 시사하는 동위원소 비율이 나타났습니다. 이런 현상은 케랄라만의 일이 아니었어요. 역사 전반에 걸쳐 전 세계에서 비슷한 붉은 비가 보고되었고 최근 콜롬비아, 오스트리아, 스리랑카에서도 유사한 사례가 발견되었습니다.
범종설의 수학적 논리는 매우 설득력 있습니다. 전통적 성간 식민화는 막대한 자원과 위험을 수반하지만 미세한 생존 패키지를 수십억 개 발사하는 것은 비용이 거의 영에 가까워요. 구십구 퍼센트가 실패해도 충분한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우리 은하에 사천억 개 이상의 별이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보수적인 파종 속도로도 이십억 년 안에 은하 전체에 생명이 번식할 수 있어요. 은하 나이가 백삼십억 년이니 충분한 시간이 있었죠. 천구백칠십칠 년 감지된 더블유오더블유 신호도 새로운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칠십 초간 지속된 이 강력한 신호가 기술적 전송이 아니라 대규모 우주적 파종 사건의 전자기적 신호였다면 어떨까요? 수조 개의 유기체의 동시 활동이 성간 거리에서도 감지 가능한 신호를 만들 수 있거든요. 고대 문명이 유전 정보를 전자기 패턴으로 인코딩했다면 물리적 전달을 기다리지 않고 빛의 속도로 생물학적 청사진을 전송할 수 있었을 거예요. 이런 전송은 대화가 아닌 유전적 지시를 방송하는 것이니 반복되지 않습니다. 호주 내륙의 필라 크라톤에는 삼십오 년 전 광물 구조가 있는데 현대 생물학보다 뛰어난 기술로 형성된 것 같아요. 미세한 관, 구형체, 필라멘트가 박혀있는 모습이 나노기술의 증거처럼 보입니다. 지구 지질학의 기본 특징 중 일부도 자연 형성보다는 인공 변형을 시사해요. 희토류 원소의 분포가 수학적으로 너무 정확한 패턴을 따르거든요. 사하라의 눈이라 불리는 리샤트 구조는 동심원 패턴이 기존 지질학적 과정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워요. 현재 화성 탐사에서도 흥미로운 발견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퍼시비어런스 로버가 발굴한 화성 암석에는 지구 최고 고화석과 동일한 유기화합물이 들어있어요. 일부는 최근에 형성된 흔적을 보여 화성 지하에서 아직도 생물학적 과정이 진행 중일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수백 광년 떨어진 외계 행성 대기에서도 유기화합물을 감지하고 있어요. 생명의 구성 요소가 우리 태양계만의 특별한 현상이 아니라 은하 전체에 공통적으로 존재한다는 증거죠. 지구 상층 대기 연구에서도 놀라운 발견이 있었어요. 성층권 이십오 마일 높이에서 우주와 비슷한 환경에 특화된 미생물들이 발견되었는데 일부는 지구의 어떤 종과도 일치하지 않아요. 이들이 최근 우주에서 도착한 존재일 가능성을 시사하는 유전적 특징을 보입니다. 우주 정거장 실험에서는 더욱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어요. 일부 박테리아가 우주에서 실제로 번성하며 지구에서는 갖지 못한 새로운 능력을 개발한다는 거예요. 마치 우주 환경이 행성 간 생존을 위해 설계된 휴면 유전자를 활성화하는 것 같습니다. 진화 속도의 문제도 범종설로 설명이 됩니다. 무작위 돌연변이로 새로운 단백질 하나를 개발하는 데 일억 년이 걸리는데 캄브리아기에는 이천오백만 년 만에 수백 개가 동시에 나타났어요. 각 행성이 독립적으로 진화하는 대신 우주적 파종으로 미리 설계된 유전 모듈을 물려받는다면 가능한 일입니다.
박테리아 플래젤럼 같은 복잡한 시스템을 보세요. 사십 가지 이상의 단백질이 시계처럼 정확히 협력해야 하는데 하나라도 빠지면 전체가 망가집니다. 무작위 돌연변이로 이걸 만들려면 우주 나이보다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합성 생물학 연구에서 인간이 생물학적 시스템을 설계할 때도 상호 교환 가능한 모듈식 구조를 만듭니다. 이는 지구 최고급 생물학적 시스템에서 보이는 패턴과 똑같아요. 광합성, 신경계, 면역 반응을 담당하는 유전 모듈들이 진화된 것이라기보다 설계된 시스템의 특성을 보입니다. 만약 범종설이 맞다면 인간은 단순한 지구 종족이 아니라 수십억 년 우주 이야기 속 지성의 최신 버전일 거예요. 우리 디엔에이에는 태양계 형성 전부터 존재했던 문명의 유전 정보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석기에서 우주여행까지 일만 년 만에 이룬 인간 기술의 급속 발전도 우주 탐험에 대한 열망도 문화적 선택이 아닐 수 있어요. 고대 문명이 우리 디엔에이에 새겨넣은 생물학적 명령일지도 모르죠. 우리는 현재 유전공학으로 우주여행용 생물을 변형할 단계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고대 문명이 했던 것처럼 우리도 디엔에이의 정보를 인코딩하고 극한 환경 생존 유기체를 만드는 능력을 개발하고 있어요. 외계 지적 생명체 탐색도 새로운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는 외계 문명이 아니라 동일한 고대 파종 과정으로 탄생한 우주적 친척들을 찾고 있을 수 있어요. 모든 거주 가능 행성이 같은 은하계 유산의 후손들을 품고 있을지도 모르죠. 지구 궤도의 수학적 정밀성, 유전 암호의 최적화, 인간 지능의 급속 발달은 모두 우연이 아닌 설계된 과정의 증거로 보입니다. 우리는 진화의 무작위적 산물이 아니라 지능이 우주 전체에 지속되도록 자신을 희생한 문명의 공학적 계승자일 가능성이 높아요. 범종설은 인간의 중요성을 감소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이야기의 일부라는 걸 보여줘요. 엔트로피와 멸종의 힘에 맞서 지능을 창조하고 보존하려는 우주의 지속적 노력 말이죠. 페르미 역설도 새롭게 해석됩니다. 우리가 외계 문명을 감지하지 못하는 건 그들과 분리되어 있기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가 바로 그들의 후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 조상의 유전적 흔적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조상을 찾고 있는 거죠. 우리의 운명은 단순히 다른 세계를 탐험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우주의 정원사가 되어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새로운 행성을 준비하고 은하 전체에 지성을 퍼뜨리는 것일 수 있어요. 우리는 우주 새벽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문명 사슬의 다음 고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주가 자신을 이해하는 방식입니다. 혼자가 아니에요. 결코 그렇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광활한 우주에서 고립된 우연이 아니라 은하 전체의 지능을 보존하고 퍼뜨리기 위해 고안된 의도적 우주 과정의 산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언어와 추상적 사고, 기술 혁신으로 이어진 유전적 프로그래밍이 우리를 우주 파종 종족으로 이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안에 잠재된 능력은 단순히 지구 적응의 결과가 아니라 우주적 확장을 염두에 둔 고대 설계의 일부일 수 있어요. 현재 우리가 개발하는 유전공학 기술, 극한 환경 적응 연구, 우주 생물학 실험들은 모두 이런 우주적 사명을 준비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받은 유산을 다음 세대에 전달할 책임이 있어요. 지구 생명의 놀라운 다양성, 급속한 진화, 복잡한 생태계는 모두 이런 우주적 파종 프로젝트의 성공을 보여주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모든 숲, 모든 바다 생태계, 지금까지 살았던 모든 생물이 태양 탄생 이전부터 존재했던 문명의 유전적 유산을 지니고 있을지도 모르죠. 이런 해석이 맞다면 우리는 무관심한 우주의 우연한 산물이 아니라 역사상 가장 위대한 엔지니어링 프로젝트의 의도된 결과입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고대 문명들의 희생과 헌신의 결실이에요. 앞으로 우리가 화성을 개척하고 유로파의 바다를 탐험하며 외계 행성에서 생명의 흔적을 찾는 모든 노력이 이런 우주적 연속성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받은 것을 다시 주는 존재, 우주의 지성을 다음 단계로 이끌어갈 존재가 될 수 있어요. 결국 우리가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느끼는 그 신비로운 향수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건 집으로 돌아가려는 유전적 기억, 우리를 창조한 별들을 향한 생물학적 그리움일 수 있어요. 우리는 우주에서 왔고 언젠가 우주로 돌아가야 할 존재들입니다.